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2024년 갑진년이죠. 자, 비계 1강입니다. 1강 시험 안내, 비계 시험 안내. 자, 비계는 언제 언제 시험을 치르고 있는지 시험에 대한 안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요. 우리가 비계 합격의 영광을 2024년 누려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자, 비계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비계 우리 그 3D 모델링을 해본 건데요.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비계 완성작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겠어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동영상 강의 듣고 실기 교육에 오시면은 여러분의 충분한 합격을 위한 합격의 영광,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2024년 한번 보세요. 1회 원서 접수가 제일 중요합니다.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원서 접수가 2월 8일 날 있고요. 그리고 4월 23일, 그리고 7월 16일, 9월 30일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2024년 비계 시험은 1회, 2회, 3회 때는 안 보고요. 4회 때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1회 때 2월 5일이죠. 원서 접수 2월 5일, 그리고 4회, 2회 때는 4월 23일, 그리고 3회 때는 9월 30일 날 원서 접수 4일 동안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원서 접수를 하고 비계 실습 교육을 받아도 충분하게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국가기술 합격의 전담 교육장 한국건설교육원 교포특전 방수 도장 거푸집 온손돌 철근 비계 창호 교포님들이 주로 많이 보는 거고요. 한국건설교육원 070-8848-3377로 전화를 주세요. 교육 상담 해드리고요. 동영상 교육 보내드리고요. 실기교육, 원서 접수 관리, 시험관리, 합격자 통보, 자격증 수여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비계 2024년 1회 때 있고 2회 때 있고 4회 때 있죠. 자, 여기에서 보면은 비계의 효능, 교포 비자 F4를 위해서 비계 취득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합격자, 그리고 현장 대리인 경력자 수첩, 실내건축공사업, 석공사업, 도장공사업, 구조물 해체공사업, 철근 콘크리트 공사업, 미장 방수 조적 공사업, 지붕 판금 건축물 조립공사업, 비계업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비계 이렇게 효율이 높은 자격증입니다. 여러분, 2024년에는 모두 비계 시험 꼭 합격을 해주셔서 잘 이용을 하면은 여러분 충분하게 일거리도 많아지고, 자, 여기에서 자기의 역할, 회사의 역할이 올라가게 되죠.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전당 한국건설교육원 비계 교육의 교육 시스템은 동영상 교육을 듣고 실기 교육에 오셔야지 됩니다. 여러분, 합격 예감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기능장 김관식 명예를 걸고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유튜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비계시험 어떻게 봅니까? 원서 접수를 하고요. 실기교육 때 우리가 만나죠. 실기교육 때 표준 작업 순서대로 우리가 실기를 보시면 됩니다. 실기교육을 받고 실기교육 받은 그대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시험장에서도 그대로 해주시면 되죠. 자, 고정형 한번 보겠습니다. 시험지에 나와 있는 표준 작업 순서 2024년도에 표준 작업 순서 교정형 받침 철물, 교정형 받침 철물을 설치를 하고 기둥, 하부, 경사 버팀대, 밑동잡이 설치를 합니다. 전도 방지 조치를 하게 되죠. 그리고 평면가세 설치를 하고 띠장 및 장선을 설치를 하고 측면 가세 설치를 하게 됩니다. 한 다음에 우리가 작업대 및 작업 계단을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안전난간 설치, 상부 띠장과 장선을 설치를 하고 또 측면 가세, 상부 측면 가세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측면 가세 설치가 두 군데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측면 가세 설치, 상단에 측면 가세 설치 두 번 이렇게 해주시고요. 교차 가세를 설치를 하면은 우리가 다 끝나는 거죠. 그래서 채점을 하고 해체 정리정돈입니다. 여기까지 4시간 만에 해주셔야지 되고요. 해체 및 정리정돈은 30분 동안 주어지고 있습니다. 표준 작업 순서대로 여러분 실습할 거고요. 여러분 2024년도에 그대로 이렇게 실습한 대로 우리가 시험장에서 톡 해서 역량을 그대로 발휘를 해주시면 됩니다. 비계 구조물 결과물을 제출을 하는데 이렇게 제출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강관 아시바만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자, 이 부분에서 여기 이 부분에 우리가 작업 발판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는 계단이 설치가 되겠고요. 시인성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모델링에 우리가 작업 발판은 이렇게 구현을 안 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작업 발판 그대로 KS 규격대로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떠세요? 이대로 해 주셔야지 되죠. 자, 이대로 구조물을 결과물을 제출을 하시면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작업대 일전에 말씀드린 작업 발판 작업대에서 보면은 1130이죠. 1130. 요 폭은 기둥의 간격인데요. 기둥의 간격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왜 변하지가 않죠? 작업대의 간격이 일정하기 때문에 변경시킬 수가 없습니다. 또 이 부분에 있어서 세로 1180이죠. 1180이고 1830입니다. 1830. 여기 비계 기둥 간 중심 간의 거리가 1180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계단을 설치를 하고 이 부분에 또 작업대를 설치를 하고 작업대를 설치를 하고 이렇게 설치를 해 주시면 되지요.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에게 합격의